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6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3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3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우리 삶의 보배가 물질이 아니라 또 권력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실 뭐 우리가 기대할 명예나 뭐 권력이 있겠습니까마는 또 그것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보배롭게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배 되기를, 우리가 가장 소중한 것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앗수르가 유다를 압박하던 그때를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불의한 세력에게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대적들을 벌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실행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극심한 괴롭힘을 당했을 때에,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없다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며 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학대하는 자는 앗수르를 가리키는 것이고 학대받는 자는 유다, 예루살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당시 아주 강력한 이 정복 국가였던 앗수르는 그 이제 나중에 앗수르, 바벨론, 그리고 바사, 이제 그 바사가 페르시아인데, 페르시아 같은 경우에는 고레스 왕이 왕의 자리에 오르면서 포로들을 다 이렇게 돌려보내주고 그런 정책을 폈잖아요. 근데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아주 약탈을 하기가 잔인했던 것으로 유명한 그러한 그 나라였습니다. 이제 유다도, 이제 유다뿐만 아니라 그 위에 뭐 북이스라엘이든 그 주변 나라들이 다 앗수르로부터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남유다 역시 지금 위기가 오는 것인데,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학대와 속임을 일삼던 이 앗수르는 자신들이 행한 그대로 보응받게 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은 대로 거두시는 그 주체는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실 거예요. 우리 시대에도 앗수르와 같은 사람들이 있죠. 힘없는 사람들을 약탈하고 속이고 괴롭히고 핍박하고 억압하는 그런 앗수르 같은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도 있습니다. 그들의 막강한 권세가 오래 갈 것 같고 또 영원할 것 같은데 사실 하나님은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앗수르 제국도 그렇고 우리 그 옛날 세계사 시간에 배운 거 보면 아시리아 제국, 그리고 그 이어서 나온 바벨론 제국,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 영원할 것 같았잖아요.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결국은 흘러가고 지나가고 말았다는 거죠. 정의와 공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부당한 현실로 인해서 우리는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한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실 거예요. 앗수르와 같은 세력이 계속해서 힘을 떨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팔 그랬는데 하나님의 팔이 뭡니까? 하나님의 팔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되시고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억압으로부터, 압박으로부터, 핍박으로부터, 괴롭힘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도우리라, 내가 구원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을 앙망할 것을 권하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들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경건한 자가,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한 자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자, 의지하는 자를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시련 가운데에, 어려움 가운데에, 이제 제가 처음에 언급하기를 이 핍박당하는 자뿐만 아니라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 이 사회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시련 가운데, 억울한 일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간구는 그 하늘 보좌를 움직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간구하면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무시무시한 소리로 약탈하는 자들을 제압하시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소리. 아무리 강력한 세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소리, 성경에서는 천둥, 번개 이런 것으로 묘사가 됩니다만 하나님의 소리만으로, 주님의 일어나심만으로 그들은 혼비백산 도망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역사 가운데에 앗수르 군대는 그렇게 철군하고 말았거든요. 노략을 일삼던 자들은 모든 것을 먹어치우는 메뚜기 떼의 습격을 받듯이 철저하게 노략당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전세를 역전시키심으로 당신의 존귀하심을, 당신의 지극히 존귀하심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실 겁니다. 그 강력했던 세력들이, 그 괴롭히고 나쁜 악한 세력들이 파멸당하는 것을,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왜 우리 삶 가운데도 그런 일들, 우리 그런 고백들을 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아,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셔. 우리 이런 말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악한 것들이, 부정한 것들이 결국 파멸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마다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그 당신의 존귀함을 받기 원하시기 위해서라도, 그것을 알리시기 위해서라도 악한 것들은 그렇게 멸하실 거예요. 당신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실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높은 곳에 거하시면서도 이 땅의 정세를 관망하거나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왜 내버려 두시지? 근데 여러분 잘 보면, 우리 역사 가운데 잘 보면 하나님은 그것을 끝까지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의 정의와 공의를 세우는 것을 오늘 본문에 보면 시온에 실현하신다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시온이 무엇이겠습니까? 시온은 1차적으로는 남유다 땅을 말하는 것이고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겠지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그곳, 바로 이 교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그 정의와 공의를 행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앙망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체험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곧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으로 이어지겠죠. 하나님을 아는 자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보배롭고 존귀한 분으로 여러분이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삶 속에서 내가 경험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보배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것을 알기에 깨닫기에 나는 주님만을 앙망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물질과 권력의 힘을 믿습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또 학대하고 착취하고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그렇게 사람을 무시하고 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것에 연루돼서는 안 돼요. 그 악한 일에 내 손을 거기에 넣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발이 거기에 함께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부정한 일에, 나쁜 일에 우리가 마음을 동조하거나 부러워하거나 우리가 마음을 거기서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는 이 땅에서 반드시 실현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도 저렇게 됐으면, 차라리 저렇게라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조차도 먹지 마시고 그것을 거절하시고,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약해도 부족해도 손해보는 것 같아도 믿음의 길 끝까지 걸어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괴롭힘을 당하기도 합니다. 뜻하지 않은 일로 인하여서 당황스러운 일을 겪기도 하고 이웃들로부터 사회로부터 압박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모든 일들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 불의를 영원토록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고 신뢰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여 주옵시고 그 악한 일에 동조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가장 보배로운 것, 가장 소중한 것, 가장 아름다운 것, 나를 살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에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앙망하며 주님 안에 거하며 믿음의 길 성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단에 속한 많은 성도들 가운데에 환우들이 있습니다. 회복을 기다리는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그 마음에 담대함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 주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 사랑 가운데에 그 모든 걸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들의 복된 입술, 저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